쿠키를 샀는데 다이아몬드가 덤으로? 캔사스에 있는 쿠키 전문점 시스스위츠의 여사장님은 안절부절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제 쿠키들을 돌려주실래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쿠키 판매를 마칠 무렵 한숨 돌리던 여사장님은 우연히 손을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의 반지에 박혀 있어야 할 다이아몬드가 감쪽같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30년 전에 4,000달러 하던 비싼 반지이고 남편으로부터 받은 결혼 반지였기 때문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순간 쿠키 반죽을 하다 다이아몬드가 빠져 반죽 속에 들어갔을 거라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어쩌죠? 이미 대부분의 쿠키가 판매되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공고를 냈습니다. 여러분, 제 쿠키들을 돌려주세요. 쿠키 속의 다이아몬드를 돌려주신다면 제 쿠키들을 무료로 드릴게요. 소중한 다이아몬드가 빨리 제 주인을 찾았으면 좋겠네요.